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이 썸네일에서도 적었듯이 우리 팀장이 꼭 개새끼가 아닐 수도 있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. 흔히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. 겪어봐야 안다고. 근데 그게 정말 뭐 무조건 맞는 건 아닌데 어 진짜로 겪어보면서 내 생각이 틀리다라고 느끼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. 그래갖고 전 회사의 팀장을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? 전 회사의 팀장 중에 정치의 그 최고봉에 있다라고 우리가 말을 하던 팀장이 있어요. 어, 우리, 우리 팀 팀장이었는데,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한 이, 삼 년 차쯤 됐을 거예요. 그때 저는 어, 그냥 딱 하루하루 해야 될 일들이 있었어요. 그러면은 그 일들만 하면 이제 나는 퇴근을 하고 싶단 말이야. 근데 그 팀장이 무조건 아홉 시까지 야근을 시켰어요. 일이 있건 없건, 뭐 일이 많은 날에는 뭐 철야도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지만 일이 없는 날에는 아홉 시까지 야근을 시켰단 말이야. 그리고 팀원들이 돌아가면서 자료 조사를 시키고 그 자료를 이렇게 발표를 하게끔 시켰어요. 당장 내 업무와는 그렇게 크게 그 상관이 없는 그런 자료 조사를. 그래갖고 그 당시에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자료 조사를 해갖고 발표를 하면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잘 기억을 하고 있다가 그 대표라든가 아니면 다른 프로젝트의 그런 팀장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 그 우리가 발표를 했던 것 중에서 그 쓸만한 것들을 같이 가져다가 말을 하면서 이렇게 자기의 입지를 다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실제로도 그러기도 했고. 근데 이게 실무자 입장에서는 정말 싫잖아. 야근, 일이 없는데 야근을 시키고 당장 필요가 없는데 어 그렇게 막 자료 조사를 시키고 발표를 시키고. 근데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. 정치의 최고봉에 있었다고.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 팀은 지원부서였어요. 그게 꼭 게임 회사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회사들도 어 주요 프로젝트의 팀이 있고 그거를 도와주는 이런 지원 부서들이 있을 텐데 대부분의 지원 부서들은 아마 힘이 약할 거예요. 을의 위치에 좀 있지. 근데 그때 당시에 아까 말한 팀장이 있던 그 지원 부서는 거의 회사 내의 갑이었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말빨이 엄청 먹히는 거야. 다른 프로젝트들에서 뭐 개발 중인 것들을 이 팀장이 아 이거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웬만한 회사들은 아 네가 뭔데 어 그런 의견을 내냐, 네가 뭘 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것들을 이 팀장이 얘기를 하면은 막 호다닥 호다닥 고쳐야 돼. 막 그 정도로 힘이 셌어요. 그래갖고 우리는 음, 뭐 우리가 아니라 뭐 나와 나와 같이 일하던 그런 친구들은 이 팀장을 뒤에서 욕을 많이 했어요. 음.
그 자기의 그런 정치적인 생활을 위해서 우리 맨날 야근시키고 어 막 그 자료 조사시키고 그런다고. 그리고 이제 제가 퇴사를 하고 이 팀 이제 이직을 하고 나서 관리직을 해 보고서는 이제 든 생각인데 어 돌이켜 보면은 그 팀장 밑에 있을 때 저는 아까 말했잖아요. 힘이 약한 지원 부서의 팀원이었다고. 근데 이렇게 미팅 같은 걸 할 때 내 말의 영향력이 되게 높았어요. 어떻게 보면 그 팀장 덕분이지. 그 팀장의 위상이 있기 때문에 그 팀장의 밑에 있는 우리의 말빨이 되게 강했던 거야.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사람이 시켰던 그 자료 조사와 발표들이 의미가 없지 않았어요. 제가 이직을 하면서도 그때 당시에 자료 조사를 하면서 나도 알게 되니까 알게 된 지식과 그 발표를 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들도 뭐 면접을 본다든가 아니면 이 회사로 넘어와서 뭔가 미팅 장소에서 이야기를 할 때 충분히 도움이 됐어요. 음. 어떻게 보면은 내 성장 과정에서 큰 도움을 준 그런 업무들이었어요. 그리고 전 회사는 그 구조조정이 되게 심했어요. 회사가 어렵거든. 그리고 연봉 동결도 거의 뭐 이 년에 한 번씩 연봉도 동결하고 구조조정도 심하고 그런 회사였는데 제가 퇴사를 결정을 한 그 해까지 그 해에는 우리 팀도 구조조정 대상이 됐었는데 그 전까지는 구조조정 대상에 들어가질 않았었어요. 어떻게 보면 이 팀장의 위상이 높았으니까, 인정을 받았으니까는 이 팀에 대해서 구조조정을 되게 유예를 길게 해줬던 거지. 그 그 덕분에 어떻게 보면 덕분에 저도 뭔가 그런 구조조정의 대상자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이 팀장 덕분에 어 되게 오랜 시간 안전하게 회사를 다녔다고 볼 수 있죠. 이렇게 돌이켜보면 상황이 달라지는 거야. 어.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그 팀장이 뭐 자기의 그런 성장을 위해서 이 자기의 팀원들을 그렇게 뭐 야근을 시키고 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냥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그렇게 야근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구조조정 대상에서도 조금 제외가 될 수 있었고 그렇게 발표 자료를 모아서 이렇게 바-, 보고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아는 게 생기고 말을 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씩 그 스킬이 올라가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먹어준 걸 수도 있고 내 말을. 음. 지금 아마 음, 우리 팀장을 개새끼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참 많을 거예요. 근데 조금 관점을 다르게 보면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지. 음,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이 팀을 살리기 위해서 어, 되게 노력을 하는 걸 수도 있다. 그 먼저 번에 제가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좋은 사람은 아니야. 어, 지금 생각해도 그 전 팀장이 좋은 사람은 아니야. 어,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되게 곱게 자란 도련님이라는 표현을 그때 당시에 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뭔가 이렇게 자기의 감정 기복에 따라서 사람을 대하는 게 쪼끔 달랐어요. 어. 그때그때 달라지면서 이 좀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긴 했어요. 근데 그럼에도 저랑은 좀 친했다고 저는 저는 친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팀장이 이제 당구를 좋아했고 저도 그때 당구를 좋아하던 때여 가지고 맨날 이제 회사 저녁 시간에 저녁을 안 먹고 둘이 당구 치고 그랬거든. 둘이 당구 치고 뭐 그러면서 이제 뭐 사적인 얘기들도 좀 하고 그러면서 '아, 이 사람은 회사에서 안 만나고 밖에서 그냥 아는 형 동생으로 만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.'라는 생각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음. 뭐 그렇게 밖에서 만났을 때의 관계와 이게 또 회사에서 만나는 관계는 다르잖아요. 그래서 갑자기 그 사람이 생각이 나 갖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음, 여러분들도 음, 지금 일이 너무 힘들고 이, 이 팀장이 너무 어, 나를 힘들게 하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 사람이 나한테 시키는 것들이 정말 내가 앞으로의 회사 생활에 도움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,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어, 뭐 열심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. 음, 열심히 하다 보면 또 그 회사 내에서 인정을 받고 또 어떻게 보면 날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나를 인정을 해주면 안 힘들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처럼 이직을 할 때 충분히 도움을 얻어갈 수도 있고. 근데 그냥 음, 도움은 전혀 되지 않고 그냥 인성적으로 개새끼다. 힘내십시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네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.